경북 봉화에 자리한 어느 깊은 산자락. 전국에서도 추위라면 첫손에 꼽히는 지역이다 보니 여느 시골과는 달리 특별한 월동 준비가 필요하답니다.
천연 자원을 이용해갖고 네. 땅 속에다가 네. 만드는 집이에요.
전기 없이 사계절 일정한 온도를 유지할 수 있도록 자연석과 흙을 이용해 저장고를 만든다는 것인데요. 내부 공간의 경우 일반적인 건축 마감재는 사용하지 않고 석축을 그대로 노출시킨 것이 특징입니다. 자연 그대로의 온도와 습도 조절 기능을 활용하기 위해서라고 하는데요.
각종 채소를 숙성, 숙성시키는 저장고입니다. 시골에 있다 보니까 이제 그 활용도 면에서 냉장고라든가 이런 걸 쓰기에는 너무 비좁고, 또 여기는 어, 자연적인 거잖아요. 그 여기는 온도가 외부하고 상관없이 항상 일정하게 십육 도를 유지하다 보니까 전기가 들어가지 않아도 그 온도를 유지하기 때문에 저장하는데 아주 적합합니다.
직접 기르고 채취한 농작물과 약초를 든든히 지켜주는 보물창고인 셈입니다. 돌과 흙을 주재료로 사용하다 보니 농가주택의 분위기와도 이질감 없이 잘 어우러지는 모습입니다. 인근에 위치한 또 다른 마을. 오늘은 바로 이곳에서 토굴 시공 작업을 진행할 예정이랍니다. 집 앞 공터 한편에 자리를 마련했다고 하는군요.
조경을 해놨는데 음. 여기 이 부분이 좀 높다가 보니까 음. 어, 여기가 공간을 활용을 좀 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여기를 저 뒤로 한 오 미터에서 육 미터 정도를 저희가 터파기를 할 거예요. 어, 이래 땅을 파내가지고 거기 안에다가 이렇게 디귿자로 어, 돌로, 돌을 이용해서 석축을 쌓을 거예요.
가로 오 미터, 높이 삼 미터의 크기로 흙을 파낸 다음 대략 삼, 사 평 정도의 공간을 만들 계획이랍니다. 작업의 시작은 박혀있는 조경석을 하나씩 빼내서 옮기는 작업입니다. 돌 하나의 무게만 해도 상당해 보입니다.
보통 육백 킬로그램, 칠백 킬로그램.
아, 둘 하나예요?
두어 시간에 걸쳐 돌덩이를 치우고 나면 이제 본격적으로 흙을 파내는 작업이 시작됩니다. 토굴 내부는 석축을 쌓아 벽면을 세우기 때문에 그 부피까지 감안해서 실제 토굴 크기보다 조금 더 크게 땅을 파내야 한답니다.
그렇게 터파기 작업에만 반나절 이상이 소요되었습니다. 한편에선 아연 각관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토굴 위에 지붕을 이제 설치하기 위해서 이제 구조물을 만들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네.
천장이라고 볼 수 있죠.
촘촘하게 각관을 배치하고 용접을 시작하는 작업자. 접합면에는 모조리 용접을 하는데요.
하나라도 놓치면 안 되죠. 여기는 하중이 많이 실리기 때문에 용접을 어디 한 군데더라도 빠뜨리면 거기에서 이제 균열이나 벌어질 수 있거나 문제가 생길 수 있는 부분을 애초에 방지하려면 꼼꼼히 하나하나 다 살펴서 용접을 전체적으로 다 해야 돼요.
네. 네. 네.
한순간의 실수가 붕괴로 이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야말로 심혈을 기울여 진행해야만 하는 작업입니다. 그만큼 용접 작업에 소요되는 시간 또한 오래 걸릴 수밖에는 없답니다. 터파기와 구조물 용접까지 끝나고 나면 이제 본격적으로 토굴 시공에 돌입할 차례. 거대한 돌들이 준비되는데요.
토굴 안에다가 이제 벽체에다가 쌓을 수 있는 어, 자연석 돌이 크지 않으면은 어, 이게 무너질 위험성이 있어요.
네.
돌이 어느 정도 무게를 가지고 있어줘야 어, 토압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있기 때문에
네.
이날 준비한 돌의 양만 트럭으로 무려 여덟 대 분량, 무게로 따지면 상상을 초월합니다.
톤수로는 한 백 톤 정도 들어가겠네요.
아, 백 톤이요?
예, 예.
이 많은 돌들을 쌓으려면 오늘도 왠지 하루해가 짧을 것만 같습니다. 먼저 납작하고 평평한 돌을 골라 가장 안쪽 면의 중심부터 세운 다음 뒤편으로 흙을 채워 흔들리지 않도록 기초를 잡아줍니다. 굴착기를 마치 수족처럼 자유자재로 움직이는 작업자. 수십 년 경력의 노하우가 그야말로 빛을 발하는 순간입니다.
어, 이게 진짜 말 그대로 정교하게 써야 되는데 어, 사람 손으로 하다시피 막 해야 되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아, 네.
경력이 없는 사람은 돌을 못 만져요. 어, 제가 자기 앞으로 쏟아질 거예요.
아, 아, 그래요? 그냥 이렇게, 아, 그냥 쌓는 게 아니네요.
예, 무게가 전부 오백 킬로그램, 육백 킬로그램 되는데 그 앞으로 하나 떨어지면 큰일 나겠죠.
거대한 돌덩이를 공깃돌 움직이듯 다루는 솜씨가 그저 감탄을 자아냅니다.
저마다 생김새가 다른 돌덩이를 적재적소에 맞춰 놓는 것도 신기하지만 경계면의 기울기를 요리조리 맞추는 모습이 마치 퍼즐을 조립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이게 이제 흙에 묻혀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에, 붕괴 위험이 가장 크겠죠. 예, 그래서 거기를 가장 집중적으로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 부분이에요.
보기에는 그저 수월하게 작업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작은 토굴 하나의 석축을 온전히 완성시키는 데만 꼬박 이틀이라는 시간이 소요됐습니다. 덕분에 이렇듯 촘촘한 석축이 무사히 완성됐는데요. 작업 삼 일차에 접어든 아침, 그 사이 아담한 돌계단까지 만들어졌습니다.
들어 올려!
마침내 토굴 위로 천장 구조물이 올라갈 차례입니다.
들고, 들고, 들고! 들고! 앞으로, 앞으로! 천천히, 조심! 앞으로, 앞으로!
철골의 무게도 상당하기 때문에 정확한 위치에 안착시키는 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잠시 후 이번엔 합판을 가져와 골조 위를 덮어나가기 시작하는 작업자.
목조주택 지을 때에 사용하는 아주 두꺼운 합판이지요.
가장자리 홈이 서로 맞물리며 뛰어난 결속력으로 무거운 하중에도 잘 버틴다는 티엔지 합판입니다. 그 사이 쉴 틈 없이 다음 작업을 준비하는 작업자.
콘크리트 타설을 위해서
네.
끝 가장자리에다가 네. 설치해가지고 콘크리트가 더 이상 흘러내리지 않게끔, 예, 되는 그런 구조물입니다.
철골의 가장자리를 따라 거푸집을 설치하고 이음새를 고정시킵니다. 사흘 연속 쉴 틈 없이 이어지는 고강도의 작업에도 흐트러짐 없이 작업을 이어가는 사람들. 어느새 땅거미가 내려앉기 시작했지만 작업은 끝날 기미가 보이질 않습니다.
이제 날이 추워지기 때문에 콘크리트 양생이 좀 힘들어질까봐 또 고객과 약속도 있고 시간 약속도 있고 그래갖고 할 수 없이 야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힘이 들어도.
어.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기 전에 작업을 마치려면 한시가 급한 상황.
철근을 넣어야 콘, 콘크리트는 힘을 가져요. 철근이 아, 없으면은 예, 무너지겠죠.
네.
사람 몸에 뼈 있는 거와 똑같습니다.
콘크리트의 기초 골격이 될 철근에 이어 이번엔 그보다 더 촘촘한 간격으로 짜여진 아연 합금 철망까지 가세합니다.
토굴 지붕이다 보니까 엄청나게 단단하게 만들어야 되는 그런 어떤 현장이기 때문에 저거는 공거리가 갈라지는 거 완전히 잡아줄 수 있는 역할을 해줘요.
내일로 예정된 콘크리트 작업에 맞추어 야간 작업까지 불사하며 모든 준비 작업을 끝낸 작업자들. 드디어 작업 사 일차. 지난밤 기초 뼈대를 완성해둔 덕분에 이제 곧바로 콘크리트 작업이 시작될 예정인데요. 보조 기둥을 잔뜩 가져와 토굴 천장 아래 단단히 받쳐두는 작업자들. 여느 때보다도 비장한 표정입니다.
콘크리트 타설을 하- 이제 지금 시작할 건데 이 하중을 콘크리트 무게가 상당해서 그걸 이제 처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네 평이 채 안 되는 공간 안에 열 개 이상 촘촘히 위치를 잡아 못으로 단단히 고정을 시킵니다. 잠시 후 오매불망 기다렸던 레미콘 차량이 콘크리트를 싣고 현장에 당도했습니다. 하지만 토굴 위치까지는 레미콘이 닿을 수가 없어 또다시 굴착기가 해결사로 등장합니다. 일일이 한삽 한삽 퍼담아 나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콘크리트로 하는 이유가 있나요?
위에 백 톤에 가까운 흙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 하중을 이기려면은 네. 어떤 이런 쇠만 가지고는 좀 무리수가 있죠.
땅속 깊숙이 묻혀야 제 기능을 하는 토굴인지라 그만큼 많은 흙을 덮기 위해선 천장에 버티는 힘도 탄탄하게 만들어줘야 한답니다. 그렇게 콘크리트가 천장 구조물 위로 올라가고 이번엔 작업자가 직접 그 속으로 들어가 갈퀴로 콘크리트를 골고루 펴주기 시작합니다.
왜 발로 꾹꾹 눌러주세요?
네, 철근 사이사이를 콘크리트로 꽉 채우기 위해서 빈틈이 생기면 안 되거든요. 고됩니다.
아, 왜요?
이게 힘이 많이 좀 들어갑니다.
한치의 빈틈조차 허락하지 않겠다는 각오로 자근자근 콘크리트를 밟아 다져주는 작업자. 그렇게 한참 만에야 작업이 마무리됐습니다.
요 양생이 되고 나면 흙을 덮을 겁니다.
아, 이게 양생이 얼마나 걸리는데요?
어, 한 일주일 정도 잡아야 돼요.
토굴 시공의 첫 삽을 뜬 지 열 하루가 되던 날. 다행히 날씨가 도와준 덕분에 얼지 않고 무사히 양생 작업도 완료됐습니다. 이제 이 위로 흙을 덮을 예정인데요. 토굴 입구를 막아주는 출입문도 설치됐습니다.
문이 있어야 안에 냉기가, 냉기나 바깥의 열기가 차단이 돼서 안에가 냉장실 역할을 하니까 문을 달았습니다.
토굴 작업의 대미를 장식하게 될 흙덮기 작업. 정해진 양을 이틀에 걸쳐 조금씩 나눠 덮게 된다는데요. 며칠 뒤 주변 정리까지 끝내고 나면 토굴 시공 작업이 모두 완료된답니다.
아, 다 끝나신 거예요?
예, 다 끝났습니다.
마지막으로 토굴 내부를 확인해보는 대표 작업자.
석축이 어, 안전하게 쌓여 있고 잔돌들이 잘 들어가 있는 상황을 봤을 때에 뭐 천년 만년 가도 그대로 있, 있지 싶어요. 아이고, 뭐 저희가 힘은 들었어요. 힘은 들었는데 저희로 인해서 누군가가 행복해진다면 뭐 더 바랄 게 없을 것 같아요.
백 톤의 돌과 백 톤의 흙으로 쌓아올린 자연 토굴 시공 작업. 하지만 그 속에는 그보다 더 값진 땀방울들이 녹아들어 있습니다.
우리가 뭐 늘상 음식 먹는 기지만 감독님도 장난이 아니야.
오늘도 하루 열심히 해야 되겠죠.